몸 지킬 박사, 술 마시고 개가 되는 시간. 정민석 아주대 의대 해부학 교실 교수. 밤 11시에서 1시를 자시라고 한다. 그래서 밤 12시가 자정이다. 이른 1시에서 3시를 축시라고 한다. 자, 축, 인, 묘, 신, 사, 오, 미, 신, 유, 술, 해. 늦은 7시에서 9시를 술시라고 한다. 술시라서 주로 그 시간에 술을 마시는구나. 자시의 짐승은 쥐이고 축시의 짐승은 소이다. 자년, 중년에 태어나면 쥐띠, 소띠이듯이 말이다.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술시의 짐승은 개이다. 그래서 술을 많이 마시면 개가 되는구나. 저러다가 개처럼 일찍 죽겠구나.